구역공과 19과 나실인 본문 사사기 13장 1절부터 15절 말씀. 하나님은 은혜를 저버리고 거듭 죄에 빠진 이스라엘을 블레셋 손에 넘겨 40년 동안 지배를 받게 하십니다. 사사시대 초기의 이스라엘은 압제받는 기간보다 평화의 기간이 길었지만 점점 평화의 기간이 짧아지다가 마지막 사사 삼손이 등장할 즈음엔 40년이라는 최장 기간 동안에 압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반역도 극에 달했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하심도 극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극심한 곤경에 빠진 이스라엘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가 바로 나실인 삼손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마노아 가정에 자녀가 없으면 한 가문과 한 여인에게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녀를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 약속대로 마노아 가정은 자녀를 얻게 되는데 그가 40년 블레셋에 압제되었던 이스라엘을 구원한 삼손입니다. 하나님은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마노아의 가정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절망에 묶인 개인과 민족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지금 절망적인 문제들이 있다면 절망을 소망으로 능히 바꾸시는 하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그리스도인들은 나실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마노아 부부에게 약속으로 주신 자녀를 나실인으로 키우기를 원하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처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않고 머리를 모질게 밀지 않고 또 부정한 시체를 만지지 않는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구별된 나실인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 일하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는 특별한 사람들이 나실인으로 구별되어 살았으나 오늘 이 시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구별된 나실인과 같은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셋째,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해야 합니다. 마노아가 번제를 드린 제단의 불꽃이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도 함께 그 불꽃 속으로 사라져 하늘로 올라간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마노아의 번제를 흡족하게 받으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축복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앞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가운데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 구역원들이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붙들게 하시고 나실인처럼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며 예배를 사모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